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이제 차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어, 저희가 요거 차량, <laughs> 그쵸. 그냥 개인 위탁 차량입니다. 저희가 이제 차량을 이제 받아서 지금 이제 검수를 했는데, 어, 보험 기록은 한 건밖에 없어요. 지금 사십오만 원인가? 뭐 오십만 원짜리, 뭐 부품 수리 이십만 원이니까 저희가 이제 특별히 보더라도 특별한 건 보이진 않고, 지금 여기 뭐, 여기 정품 라벨도 올라가 있고, 이 안쪽으로 쭉 봤을 때에 뭐 누유나 뭐 이런 특별한 큰 흔적들은 여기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어쨌든 얘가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LPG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감안하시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스팟 자국 다 살아 있고요. 이 안쪽에 볼트 풀린 자국도 없어 보여요. 그래서 저희가 어쨌든 지금 현재 육안으로 지금 하우스랑 여기 이제 부동액, 부동액도 지금 여기 빨간 색깔, 요것도 쉐보레는 혼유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 딱 까서 이렇게 보면은, 아이고, 가스, 그 다음에 여기 딱 눌러보면 여기, 여기 쪽 라인에서, 아이고, 자, 여기 쪽에서 보게 되면 요쪽에 이제 검정 색깔 막 기름때가 막 올라와 있는 거는 이제 혼유거든요. 근데 이제 쉐보레가 그게 고질병인데 고, 그런 부분들은 보이진 않아요. 자, 그리고 뭐 특별한 거 안쪽에, 어, 사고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지금 세 번째, 지금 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전 차주분도 봤을 때는 특별한 건 없었다, 무사고다, 이거, 그거는 이제 저희가 지금 다 뜯어보고 이렇게 검수를 해봤을 때에는, 어, 특별하게 보이진 않았어요. 라벨도 다 정상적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 볼트 풀린 것도 없고, 왜냐면 개인 위탁 차량이라 하더라도 어쨌든 기본적으로 체크해야 될 부분들은 체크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쭉 보는데, 지금 얘는 이따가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데 두 가지 어, 단점이 있어요. 뭐 타이어도 지금 보시면, 어, 지금 현재 한 팔십 퍼센트? 어, 타이어는 최근에 교환하셨다고 했는데, 요 타이어도 한 지금 교환한 지 한 제 생각에는 한 반년 정도는 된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타이어도 지금 많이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뒤쪽에 올란도 LTZ 모델 차량이고, 지금 보시다시피 차가 지금 들어오자마자 저희가 지금 차를 보면서 찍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과 같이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후방 감입 센서랑 이 안쪽에 좀 이제 한번 그냥 클리닝, 그러니까 세차는 한번 하시면 좋은데, 근데 외판도 지금 제가 쭉 전체적으로 보면 판은 없어요. 이제 뭐 찌그러지거나 뭐, 뭐 이제 펴야 되거나 그런 부분들은 딱히 보이지는 않아요. 연비는 지금 현재 팔 점 칠 정도 나오는데, 제가 놀라운 거 이따가 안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쪽 측면부로도 한번 볼게요. 측면부로 보시면 뭐 썬팅도 요 정도면은 그냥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 뭐 하시면 좋고, 이제 실내 안쪽에는 이제 뭐 매트 저거 체크무늬 매트 같은 걸 하셨네요. 그리고 이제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뒤쪽에, 어, 실내 공간 봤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리피터 오른쪽은 여기가 좀 깨져 있더라고요. 그거 참고하시고, 요쪽에 바깥쪽에 여기 크랙인데 요거 저희가 물어봤더니 요거는 지금 현재, 어, 유리 교환이 이십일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엔진 상태로 들어오면 엔진의 인젝터가 지금 과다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 연료 분사가 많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거 부분을 수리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두 가지 부분과 안 하는 부분들을 저희가 나눠서 말씀을 드릴 건데, 가격은 저희가 그냥 빠르게 정리해 달라고 해서 저희가 그냥 백구십구만 원에 그냥 여러분들 올란도 엘티제트 요거가 지금 현재 십팔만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에 지금 현재 시세가 얼마에 걸려면 사백에서 사백오십 정도에 걸려 있어요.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에서 엘티, 뭐 엘에스 이게 아니고 엘티제트 그리고 그 가죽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사제 내비 후방까지 들어가 있는 이 모델이 지금 평균 시가가 현재 사백만 원대에 저희 수원에 걸려 있어요. 사백에서 사백오십만 원대. 조금 더 밀리면은 뭐 전국으로 보면 한 삼백 후반도 있긴 하겠지만 얘가 지금 현재 사백만 원대인데 저희가 그냥 빠르게 정리 월요일까지 해야 된다고 하니까 저희가 빠르게 지금 찍고 있어서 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실내 한번 보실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고 엔진 스타트. 지금 이게 저기 강원도에서 올라왔는데 하이패스, 그 다음에 여기 블랙박스, 사제 내비게이션 전에 요거 사용했었던 것 같아요. 되나? 어, 안 되네. 요거는 따로, 아, 요거 그냥 거치기 되군요. 전자가 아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엔진 스타트 키, 그리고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어컨 버튼, 그리고 이쪽에서는 컵홀더. 그 다음에 이쪽에서가 지금 현재 십팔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는데 지금 저희가 기름이 앵꼬여서 만 오천 원 정도 주행했는데 이만큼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봤을 때 얘 가득 채우려면 한 사만 원이면 가득 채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만 오천 원 정도, 만 오천 원. 어, 이거 지금 영수증을 보여드릴 수 없고, 아, 오니까 기름이 앵꼬더라고요. 앵꼬여서 저희가 만 오천 원 정도 주행했는데 이만큼 채워졌어요. 그리고 십팔만 킬로미터고. 자, 여기서 지금 보게 되면 얘가 인젝터에 대한 부분들이 과다 인젝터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게 저희가 부품 가격이나 이런 걸 지금 정확하게 주말이라 체크는 안 되긴 하는데 평균은 지금 현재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삼십오에서 사십, 조금 더 많이 나오면 오십, 육십 정도 나올 것 같긴 한데 이거를 지금 현재 해냐 안 하냐 이거는 사실 그 고객님들께서 뭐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하시면 더 좋고 안 하셔도 좋고. 근데 만약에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유리랑 인젝터 수리비 하면은 아마 이백육십, 칠십 정도의 판매가 돼야 될 것 같고, 그냥 그런 거 없이 나는 그냥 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백구십구만 원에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이래나 저래나 중요한 건 매도비 사십사만 원도 없고요. 성능 보증비가 이게 요새 올란도 LPG 비슷한 차량을 보니까 한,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어차피 성능 보증비 그거 내실 바에는 그냥 내 사제 돈으로 그냥 요거 몇십만 원 들여가지고 깨끗이 하셔도 어쨌든 이래저래 합치셔도 이백 중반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어쨌든 파시는 분이나 사시는 분이나 크게 손해 없이, 왜냐면 이거 차 샀다가 다시 팔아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소매 가격이 못해도 못해도 이, 이백이 아니에요. 무조건 못해도 삼백오십, 칠십, 팔십, 사백, 그래도 어쨌든 백만 원 갭차가 어쨌든 세이브가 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미니멈으로 잡아도, 미니멈으로 잡아도 고쳐서 탄다 하더라도 백만 원에 대한 부분들이 어쨌든 세이브가 되시는 거고, 그리고 매도비 사십사만 원이나 성능 보증비까지 해도 백만 원 정도, 취등록세도 당연히 싸니까 취등록세도 뭐 얼마 안 나오겠죠. 십몇만 원밖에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그거 두 개만 해도 일단 기본적으로 약 이백만 원 가까이 최소 미니멈, 미니멈, 뭐 맥시멈 한 삼백 정도, 이삼백 정도 싸게 사시는 거니까 이거 저희가 그냥, 어, 바로 날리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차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 빨리 연락 주셔서 저희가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빨리 처리해 달라고 하니까 뭐 빨리 처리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초, 초, 초특가 올란도 LPG 풀옵션 LTZ 차량이고요. 그 스마트 키에다가, 아, 후방 카메라 보여드려야지. 후방 카메라까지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이패스도 있고 블랙박스도 있는 차량이니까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